땅에서 가장 작은 거울이지만 너에게서 온 나라의 평화가 시작되리라. 강정아, 너는 이 땅에서 가장 작은 거울이지만 너에게서 온 나라의 평화가 시작되리라.
강정의 평화.
너는 부서지고 깨어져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쓰러지고 넘어져도 일어서리라. 우리가 함께하리라. 강정아, 너는 이 땅에서 가장 작은 거울이지만 너에게서 온 나라의 평화가 시작되리라. 그 밑에 사업장 경물을 통해 그 미사 이 미사 성례를 드리는 신부님 그리고 신자들 신자들 이제 거룩한 꿈이 나오는 일입니다. 거룩하기라 하는 붉은 줄에다 흰 수첩에 가두어 놓고 밝은 성입니다. 이것은 밝은 불 해당됩니다. 아무리 해도 아무 장군점을 가지고는 필요는 없습니다. 실력 이하의 실력, 힘도 그리고 이 밝은 그렇다면 이 밝은 이 것을 가지고 박근혜 정권의 힘을 말씀드리고
서귀포경찰서 경비교통과장 박근환입니다. 자가 차량이 진출입해야 됩니다. 계속 앉아 계시면 차량이 진출하지 못하게 됩니다. 차량 진출입이 계속 막히면은 업무 방해로 형사처벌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미사 안 끝났잖아요.
자, 일어서셔서
미사 끝날 때까지는 보장해 주기로 했잖아요.
옆쪽으로 비켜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미사 안 끝났다고요.
언제 끝나요?
미사 곧 끝나요. 왜 꼭 절도 90 몇 번 하면 와서 감정 건드리고 곧 미사 끝날 텐데 왜 와서 주민 감정들을 자극을 시켜요.
끝났잖아요.
아직 안 끝났잖아요. 문정현 신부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저 노래까지 끝났잖아요.
아니 지금 문정현 신부님 공지사항 하고 있잖아요.
박순환 씨, 당신이
공지사항.
작게 얘기하세요.
미사를
작게 얘기해도 들려요.
아, 속 터지는데 어떻게 작게 해요.
이렇다 저렇다 할 게 아니잖아요.
그 정도 괜찮아요.
당신이 미사를 시작이나 끝이나 말할
자, 다시 한번 말씀입니다. 자, 차량 통행을 방해하지 마시고 일어서셔서 길 가로 이동해 주시기
미사 중이라고요. 구순사님 미사 중이라고요.
순사님, 좋다.
바랍니다.
순사님, 좋다.
아, 참 그 이상하네.
맞다. 순사라고 불러야 되겠구나. 재밌다.
미사 중이라고요. 제발 미사 끝나고 하세요.
헌법기관을 국회의사조차도 무시하는 처지입니다.
천주교에서 저런 시간을 공지사항 시간이라고 해요. 공지사항. 천주교를 와서 이렇게 미사를 망가뜨리려면 기본 상식은 좀 갖고 오셔야죠.
여러분들의 큰 힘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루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오늘 고맙습니다. 모두 고맙습니다.
자, 저는 서귀포경찰서 경비교통과장 박순환입니다. 자, 공사 차량 통행을 막지 마시고 길 가로 좀 비켜서 주십시오.
끝났잖아요.
앞에 두 번 한 거는 무효로 해요. 지금부터 세 번 해요. 앞에 두 번 무효.
이래라 저래라.
아, 미사 중에 한 거는 무효죠. 지금부터 두 번 더 하세요.
미사 끝났잖아요.
이제 끝났다고요.
비켜주신다면서요.
지금부터 세 번 고지하시라고요.
비켜주세요.
지금부터 두 번 더 고지하세요.
비켜주세요.
아무도 없으니까 위로 가시라고.
아, 나는 아무 문제 없는 데 있는데 어디를 비키라 그래요.
아니, 아시는 분이라면서요.
위로. 여기 공사장 출입문 아니잖아요. 공사장 출입문 저쪽이잖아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쪽에 아무도 없다고.
자, 지금 미사도 끝났고 하니까 일어서셔서 다른 곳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일부러 시민과 충돌하지 말고
공사 차량 통행을 막으시면 업무 방해로 형사처벌 받을 수 있습니다.
일부러 시민과 충돌하려고 이렇게 노력하지 마시고 충돌하는 게 경찰의 임무예요? 저 위로 가시라고. 위로. 위로 아무도 없잖아요. 봐요. 정보원들 뭐해? 위에 아무도 없는데 위로 가면 되지. 자, 김영옥 씨 위에 봐요. 아무도 없어요. 사람. 위로 가면 시민하고 충돌할 필요가 없잖아요. 저기가 공사장 정문이라고. 여기는 기지사업단이라고. 똑바로 하려고요. 공사장 정문으로 가라고요. 공사장 정문으로.
자, 여러분들 이동 안 하니까 부득이하게 저희가 이동 조치하겠습니다.
공사장 정문 없잖아요. 왜 꼭 시민과 충돌을 우려해요? 왜 꼭 시민과 충돌하는 게 당신들의 몫인가요? 시민과 충돌해서 행복하시겠습니다, 김영옥 씨.
네, 공중부양 시작됐습니다. 살살 내려놓으세요. 살살, 살살. 거기까지 안 가도 되잖아요. 살살 내려놓으시라고요.
자, 이쪽으로 치워주세요. 아니, 저쪽으로, 저 위로, 저 인도로. 자, 여기 잠깐만 같이 잠깐만 촬영하세요, 촬영. 자, 남녀 같이 와요, 같이.
네, 이 반복이 언제 끝날까요?